안녕하십니까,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그 오늘은 오래된 채무로 인해서, 오래된 채무라면 보통 이제 삼, 사 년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보통은 최소 십 년이죠. 십 년에서 뭐 많게는 십오 년, 이십 년 그 이상 가는 경우도 있고, 그 그렇게 오래된 채무로 인해서 뭐 대부업체나 유동화 전문 회사로부터 계좌가 압류당한 경우에 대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뭐 하루에도 몇 건이나 이제 그 상담을 받고 이렇게 사건이 될지 안 될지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그때마다 같은 말씀을 드리는 것도 좀 해서 이렇게 일괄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부업체가 이제 돈을 빌려주기도 하는데 요새는 그런 경우는 이렇게 많지는 않고요. 대부업체나 유동화, 유동화 회사가 뭐냐면 은행이나 카드 회사에서 이제 미수 채권 있잖아요. 그 미수 채권을 이제 양수예요. 양수. 양수해서 이제 그거를 추심을 하는 곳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뭐 대부업체도 그런 일을 많이 하죠. 그래서 어느 날 문득 이제 내 계좌가 압류돼요. 압류가 되는데 보통 이런 분들이 옛날에 이제 채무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보통은 이제 카드 채무가 많죠. 카드 채무. 나도 모르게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 군대 가기 전에 카드 연체한 다음에 뭐 군대 갔다 오면 내가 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응? 왜냐면 어느 순간 이 카드 회사나 이런 데들이 독촉을 안 하거든요. 돈 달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 돈 달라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다 끝난 줄 알아요. 뭐 그래서 뭐 군대 갔다 오는 경우도 많고, 뭐 그냥 평범하게 결혼해서 사는 경우도 있어요. 아, 다 끝났구나. 끝나는 건 아니죠. 끝나는 건 없어요. 끝나는 건 없고 그 채권이 어딘가로 흘러서 누군가가 언젠가는 이제 추심을 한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제 그때는 이제 원금의 이자가 몇 배나 불어서 음, 언젠가는 이제 시작되는데, 계좌가 어느 순간 압류가 돼요. 보통은. 보통은 왜 계좌가 압류가 되냐? 이렇게 카드 대금이나 이렇게 채무가 있으신 분들은 보통 독촉장 같은 걸 잘 받지도 않아요. 독촉장 같은 걸 잘 받지도 않고 무시를 하는 경우가 있고, 법원에 등기가 와도 잘 받지를 않아요. 실제로 뭐 거기에 살고 있어도 안 받고, 아니면 전입신고된 주소지에 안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대부업체라든지 이런 데들이 소멸시효라는 게 있잖아요. 소멸시효는 채무가 오래 지났다고 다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 상식적으로 내가 돈을 빌렸어. 그러면 이게 시간이 오래 지났어. 무조건 채무가 사라져. 그러면 돈을 누가 갚겠어요? 그죠? 돈을 아무도 안 갚죠.
소멸시효라는 건 말 그대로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그 채권자나 이 유동화 회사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아. 법적 조치도 뭐 아무것도 안 하. 그리고 나도 돈을 안 갚어. 일 원도 안 갚어. 그렇게 해버리면 뭐 시간이 흘러가면 소멸시효가 도과했고, 소멸시효가 도과했다는 걸 확인받으려면 법원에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라든가 해서 내가 또 주장을 해야 돼요. 내가 주장을 해야 되지, 뭐 기간 도과했으니까 어디서 자동으로 삭제 딱 이런 건 없어요. 모든 건 사법부가 판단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소멸시효가 도과하지 않도록 이제 채권자들이 뭔가 조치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치를 취하는데 보통은 이제 계좌 압류까지 당했다. 그러면 계좌 압류가 왜 당하겠어요? 계좌를 압류가 당하려면은 내가 소송에서 졌어야 돼요. 쉽게 말하면 누군가가 소송을 제기해서 그 사람이 이긴 거예요. 대부업체든 뭐 카드 회사든 소송을 제기하거나 지급명령이든 뭐든. 어, 계좌가 압류됐는데 난 소송 소장을 받은 적이 없는데 항상 이 레퍼토리로 가요. 아니에요. 소송은 제기됐었고 본인이 진 거예요. 근데 본인이 몰랐을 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저한테 상담이 많아요. 어, 계좌가 압류되는데 난 지금까지 소장을 받은 적이 없다. 괘씸하다. 뭐 채권자들 괘씸하다. 어떻게 이렇게 지금까지 나한테 돈 달라고 한 번도 안 하고 갑자기 계좌를 압류할 수 있냐. 뭐 괘씸한 건 아니고요. 그게 억울했으면 뭐 돈을 갚았어야 되는 게 맞고, 근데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계좌가 압류가 됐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뭔가 소송에 졌잖아요. 그러면 그 사건 번호를 확인해야 돼요. 그 버-, 사건 번호라는 건 뭐냐면 법원, 뭐 서울중앙이면 서울중앙지방법원, 뭐 보통은 이제 대부업체나 카드 같은 경우는 그 남부 쪽이 많죠. 서울 남부지방법원, 뭐 지급명령이면 차전 이렇게 나가요. 가소, 가단 이렇게 나가요. 그럼 그 사건 번호를 확인해서 그 내가 사건이 도대체 어떻게, 나에 대한 사건이 어떻게 뭐가 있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아야지 제가 뭐 상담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건 번호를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 타체 이렇게 확인해요. 타체. 타체는 뭐냐면 계좌 압류 사건 번호예요. 계좌 압류 사건 번호. 계좌 압류 사건 번호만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계좌 압류라는 거는 내가 이 원고가 대부업체가 소송에서 소송을 제기해서 이긴 다음에 후속 절차로 당연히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타체라고 나와요. 사건 번호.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내 소송 사건 번호를 확인해야 돼요. 소송 사건 번호를 어디서 확인하느냐. 본인이 법원 가서 주민등록번호 그렇게 법원마다 이렇게 다 하나하나 클릭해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불편하고요. 그냥 대부업체한테 전화하시면 다 가르쳐줘요. 예. 뭐 대부업체는 여러 군데가 있죠. 뭐 엔메이드 대부, 뭐 상록수, 뭐 제네시스 유동화 뭐 있는데 그런 업체들이 뭐 사채업자들이 아니고 이상한 그 미등록 대부업체 이런 데가 아니에요. 굉장히 정상적으로 모든 걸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대부업체이기 때문에 내가 전화해서 물어보면 가르쳐 줍니다. 근데 전화번호는 이제 저도 제 전화번호 말씀드릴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찾으셔야 되는데, 찾아서 물어보면 가르쳐줘. 근데 뭐 통화가 좀 어려울 수는 있죠. 뭐 성격이 급해서 뭐 바로 지금 통화가 돼야 되는데 나보고 전화번호를 물어본다? 그럼 저도 당연히 모르죠. 저는 이제 소송을 하는 사람이고, 소송을 통해서 법원을 통해서 이제 등기 우편이 가고, 이제 합의를 보려면 법원을 통해서도 합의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쪽 담당자 전화번호는 저도 모릅니다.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그래서 꼭 타채 말고 당사자한테 전화를 해서 사건 번호를 물어보셔야 돼요. 근데 또 여기서 상당수 의뢰인분들이 아, 전화를 하기가 싫다는 거예요. 전화를 하기 싫으면 뭐 제가 어떻게 해요? 제가 할 수, 해드릴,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거 전화하는 것조차 좀 껄끄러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하시면 의외로 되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래서 꼭 사건 번호, 차전, 가소, 가단으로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타채 말고 그걸 다 조회를 해요. 그러면 내가 사건을 쫙 조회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하는가가 대강 윤곽이 나와요. 네, 대강 윤곽이 나와요. 뭐 정확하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정확하게 알려면 내가 이거에 대해서 원리금을 언제까지 갚았고 그런 것까지 계좌까지 본인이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사건을 봤어. 근데 예전에 지급명령이 확정된 게 있어. 지급명령은 기판력이 없기 때문에 청구 이의 소송이란 걸로 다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채무가 실제적으로는 없어. 갚았던 거야. 갚았던 거야. 그런 경우는 실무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얘네들이 뭐 갚았던 채무를 뭐 청구를 하진 않아요. 뭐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던가 그런 경우는 이제 법원에서 다퉈보자고 청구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뭐 소멸시효 완성됐다던가 그럴 경우는 이제 지급명령 확정됐어. 그럼 지급명령 신청 당시에 어 이거 소멸시효 완성됐었던 것 같아. 그러면 청구이의 소송이라는 거 다툴 수 있고, 나한테 소송이 판결이 확정됐어. 그러면은 근데 내가 소장을 못 받고 공시송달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소장을 안 받아도 공시송달, 즉 어딘가에 공고를 올리고 소송 진행돼서 원고 승소 판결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그렇게 나와요. 공시송달로 진행된 경우는 그 원칙적으로 그 판결의 존재 사실이 안 날로부터 십사 일 내에 추완항소를 제기를 해야 됩니다. 보통은 판결의 존재 사실 안 날이란 거는 법원 가서 판결 정본을 내가 열람등사를 할 수 있어요. 신분증 들고 가면 그걸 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에요. 그 정확히 찍히니까 그건 딱. 그래서 보통은, 그리고 이게 막 교차되어 있어. 내 과거 소송 여러 개야. 여러 개인 경우도 많아요. 두 개인 경우도 있고 세 개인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당장 계좌 압류되고 소장을 받는 경우도 있고, 소장을 받았는데 과거 소송도 있어. 그러면 복잡해지는 거예요. 소장을 받았으니까 답변서를 제출해야 되죠. 과거 소송은 뭐 지급명령이다. 그러면 청구이의 소송 제기해야죠. 과거 소송이 공시송달로 있었다. 그러면 추완항소를 제기를 해야 돼요. 그걸 왜 제기를 해야 되냐면, 왜 제기를 해야 되냐면, 현재 소장을 받았잖아요. 소장을 받아서 이거에 대해서만 대응을 하는 건 특별히 법적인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십 년 전에 공시송달로 내가 패소했어요. 그리고 십 년이 지나기 전에 소멸시효 연장을 해서 얘네 또 소송을 제기했어. 그럼 소송을 제기를 했어. 내가 답변서만 제출했어. 억울합니다. 그럼 법원은 무조건 원고 승소예요. 한마디로 내가 패소한다는 거예요. 왜냐? 과거 선행소송이 있잖아요. 선행소송은 기판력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 기판력을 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소송이 공시송달로 진행됐다. 그러면 추완항소를 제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 근데 뭐 전에 게 지급명령으로 됐다. 그러면 지급명령이 된 거는 기판력이 없으니까 여기서 뭐 다퉈볼 수는 있는데, 이 경우에도 실무적으로 청구이의 소송을 제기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은 이게 케이스마다 다른데, 물론 전체적인 케이스를 보고 이게 과연 뭐가 교집합으로 들어가고 뭘 어떻게 배열해야 될지는 문제인데, 일단 계좌가 압류가 됐다. 그러면 용기를 가지고 대부업체한테 전화를 해보세요. 그리고 뭐 소송 같은 거 다 알아보신 다음에 또 합의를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이런 거잖아요. 뭐 원금이 백만 원인데 이자까지 합쳐서 뭐 삼백만 원이야. 삼백만 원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거기다 대고 아, 소송해 보시죠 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적당히 합의해 보는 게 나아요. 왜냐면 내가 소송해서 이길 가능성도 있고 질 가능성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뭐 몇백만 원 가지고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이걸 소송해서 뭐 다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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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돈 낭비, 시간 낭비, 노력 낭비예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적당히 대부업체랑 해서 뭐 이자까지 다 주던지 이자 중에 일부를 탕감받던지 원금을 분할하던지 그렇게 적당히 협의 보는 게 낫고, 이제 원금이 한 하고 이자까지 해서 하면 몇 천이 된다. 몇 천이 되는데 몇 천을 하나도 안 깎아준다고 한다. 아니면 그쪽이 요구하는 금액이 너무 크다. 그래 버리면 이제 그때서야 소송을 염두에 둔 다음에 나한테 모든 소송이 뭐가 있었느냐, 그리고 내가 여기서 돈을 얼마까지 변제를 했느냐 라는 걸 알아보시고 이제 변호사를 찾아오시면 됩니다.